고척교회 청년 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탄 감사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1부에서 4부 예배는 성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성탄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여 드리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칸타타 안내입니다. 일시는 12월 25일 주일 오후 3시이며 은혜대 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생활면을 참고해 주세요. 신년 감사 주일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은 신년 감사 주일로 지키며 예배 시 성찬식이 있습니다. 신년 감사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여 송구영신 예배나 신년 감사 예배 시 드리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일 주일 예배는 송구영신 예배로 인하여 1부 예배는 드리지 않고 2부에서 4부 예배만 드립니다. 2023년 1월 1일 찬양 예배는 가족과 함께 드리는 가정 예배로 드립니다. 2023년도 사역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 기간은 12월 25일 주일부터 1월 8일 주일까지이며 기존에 사역을 하시던 분들도 2023년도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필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나임, 예배팀, CNC는 기존 신청자에 한해 신청을 받으며 DOD, 세계복음선교팀, 중보기도팀, 실로암 찬양대는 신규 신청도 함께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생활면을 참고해 주세요. 공동의회 안내입니다. 일시는 2023년 1월 1일 3부 예배 후이며 은혜대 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 2023년 교회 달력 배부 안내입니다. 청년 공동체 예배 후 2층 로비에서 배부합니다. 탁상용과 벽걸이용 중 한 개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송구영신 예배 후에도 배부됩니다. 병이어 식당 휴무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에는 식당 운영을 쉽니다. 카페 그라티아 운영 시간 단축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에는 카페 운영을 오후 3시까지만 운영합니다. 교역자 동정 안내입니다. 이강홍 전도사님께서 사임하셨습니다. 이상 2022년 12월 25일 청년 공동체 예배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